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9월 마지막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환자와 가족을 대상으로 창포원 치유센터에서 따뜻한 어울림 2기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24일 학교 복합시설 타당성 조사와 건축기획 용역 완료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거창군 가조 온천단지에 가을을 알리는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거창군이 저소득 어르신의 시력 회복을 돕는 노인 시력 찾아드리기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거창군은 관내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는 거창 군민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군민 대상 감면 혜택을 확대했습니다. 창뉴스 9월 마지막 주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23일 가을을 보랏빛으로 물들이는 감악산 꽃별여행 개장식이 열렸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리 감악산을 자막을 띄운 걸 봤습니다.
지난 23일 거창군 삶의 쉼터에서 태고 스님의 관장 취임을 기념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따뜻한 나눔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24일 외국인 계절근로자 프로그램 관련 업무 협약을 위해 필리핀 프라시 대표단이 거창군을 공식 방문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지난 23일 가을을 보랏빛으로 물들이는 감악산 꽃별여행 개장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로 거창 관광 르네상스의 서막을 알리며 2016 거창 방문의 해로 이어지는 상징적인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소프라노께서 두 곡을 불러주시는데 시작하기 전에 우리 감악산을 자막을 띄운 걸 봤습니다.
지난 23일 감악산 별바람 언덕에서 열린 개장식에는 200여 명의 내외빈과 관광객이 함께했습니다. 올해로 5번째를 맞은 꽃별여행은 보랏빛 노을 속으로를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행사장에는 아스타 국화 30만 본과 구절초 40만 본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뤘습니다. 주민과 가족 단위 젊은 세대 관광객들은 높은 만족감을 드러냈으며 한 관광객은 SNS에 올리기 좋은 포토존이 많아 추억을 남길 수 있어 좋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전국에서 찾아온 관광객 덕분에 지역경제 또한 활성화돼 큰 도움이 됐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이번 꽃별 여행을 시작으로 2026년을 거창 방문의 해로 만들 계획입니다. 지난 23일 거창군 삶의 쉼터에서 태고 스님의 관장 취임을 기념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따뜻한 나눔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구인모 군수를 비롯한 주요 인사가 참석해 축하의 말을 전했으며 장애인 복지관 이용자들과 함께 수제 초코파이를 만들며 온정을 나눴습니다. 완성된 초코파이는 추석을 맞아 어려운 이웃과 현장 종사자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태고 스님은 따뜻한 공동체 문화를 만들어가는 쉼터가 되겠다는 다짐을 전했으며 구인모 군수 또한 격려사를 통해 행정 차원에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삶의 쉼터는 2008년 개관 이래 어르신, 여성, 장애인을 대상으로 다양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며 지역 복지 거점 역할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외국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 관련 업무 협약을 위해 필리핀 프라시 대표단이 거창군을 공식 방문했습니다. 최근 외국인 근로자 인권 침해 이슈가 되는 만큼 거창군과 프라시 간의 협력을 강화하고 안정적인 근로자 유치를 도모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농업협력과 상생 방안이 중점적으로 논의됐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계절 근로자의 권익 보호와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으며 이에 발모레스 프라시 시장 역시 두 지역 간의 우정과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이번 교류를 계기로 2026년에도 계절 근로자 사업을 확대할 예정이며 근로자들의 안정적인 생활 여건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9월 마지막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